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동탄 호수공원 안에 있는 지하에 있는 공영주차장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아직 이곳을 모르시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이곳으로 들어오는 길은 경기도시공사를 살짝 지나서 오른쪽으로 우회전 해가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예. 자, 들어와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예, 엄청 넓군요. 자, 이곳의 주차 총 대수는 한 500대가량 됩니다. 앞으로 호수공원을 이용하실 분들은 주차 때문에 어려워하지 마시고 바로 이쪽 공영주차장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봅니다. 자, 그럼 이제 엘리베이터 쪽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동탄호수공원은 맑은 물과 수려한 지형지세를 지닌 55만 평 규모의 호수공원으로 서형 주민의 자산이며 소중한 휴식 공간입니다. 이에 시민 모두가 지켜야 할 사항을 공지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자, 엘리베이터로 오면,
공유구역
예, 엘리베이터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1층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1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자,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한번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를 세우고 엘리베이터를 타시고 1층으로 올라오면 바로 호수공원입니다. 호수가 보이고, 보이시죠? 자, 그리고 여기서 조금만 바로 올라가시면 예, 바로 여기 앞에 보이는, 예, 여기가 바로 앞으로 루나갤러리 상가가 생길 지역입니다. 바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오시면 바로 루나갤러리 상가 앞입니다. 자, 그리고 호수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